공수아, 1 더하기 1을 중국 사람이 정답을 말하면은 어떻게 말하는 줄 알아?
1 더하기 1. 어, 자.
아, 이거 들었는데.
그게 뭔 소리야?
어?
다시 해봐.
1 더하기 1을 중국 사람이 정답을 말한다.
응, 응,
어떻게 말할까?
모르겠는데?
힌트를 좀 줄까?
어.
아, 이거 들었는데. 아, 생각이 안 나네.
힌트를
우리나라 여배우가 있어.
1 더하기 1.
응. 이다해?
아, 맞아.
<laughs> 이게 준비해왔지, 이거. 야, 이거, 아, 촬영용으로 준비해온 거지?
아, 맞아. 야, 이거 내가 어디서 들었냐 했더니 저번에 라운딩 끝나고 이 인간이 그 고깃집에서 얘기한 거야.
아, 나 미치겠다. 어. 했어?
<laughs> 내가 그래서 너 이거 이 내용을 다음에 올 때 이 내용을 꼭 갖고 와라 했더니 계속 머릿속에 있네. 어? 이게 머릿속에 이게 계속 있네, 지금.
요거 2점짜리야.
계속 먹히니까, 우리 나이 때에서 먹히니까 이걸 계속 갖고 있네.
원래 1점 내기인데 요거 2점짜리라고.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술도 안 취했는데 억지성 아니야? 어, 이거 억지성 멘트 아니야?
왜?
어, 그냥. <laughs>
술 먹고 술 먹으면 너 화내. 이 정도가 딱 적당해. 이게 한두 잔 들어갔을 때 얘기 들으면.
그럼. 그럼.
아니, 이거, 아, 무슨 이다해로 웃어, 지금. 오, 회원 잘 나왔어.